자, 얘들아, 요 두 개 지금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연립방정식의 기본적인 테크닉은 가감법과 대입법이었잖아. 근데 얘는 식을 더하거나 빼도 특정 문자가 죽질 않아요. 그죠? 그리고 대입법을 쓰려면 일 차식이 꼭 있어야 되는데 일 차식이 지금 없죠? 그럴 때 쓰는 방법이 인수분해예요. 이 위에 놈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? x 마이너스 사 와이 x 플러스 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?
사 와이 플러스 y. 네.
이 인수분해 할 줄 알지, 동근이? 요놈 인수분해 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경우의 수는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x가 사 와이인 경우, 두 번째, x가 마이너스 y인 경우, 두 경우가 있지요.
사 와이. 네.
두 경우로 그냥 풀면 돼요. x가 사 와이인 경우는 이 두 번째 식에다 x의 위치에 그대로 사 와이를 다 넣을 거예요.
대입해요.
그걸 넣어볼게요.
예.
그럼 십육, 어, y제곱에 플러스 팔, y제곱에 플러스 이, y제곱이 이십육이야?
십육 와이 제곱 팔 와이 제곱 이 와이 제곱 이십팔 와이 제곱이
숫자가 왜 이러냐? 이거 이십사, 이십, 이십육, 어, 이십육 와이제곱이 이십육이니까 y제곱이 일 나오죠?
이십팔 와이 제곱. 아, 이십, 아, 이십육 와이 제곱.
그럼 y는 풀마 일 나오지?
y는 풀마 예.
맞아요? 자, 그러면 내가 정답을 적을 때 x랑 y가 이렇게 적어줘야 되지. 야, x가, 아니, 잠깐만, y를 기준으로 y가 일인 놈하고 마이너스 일인 놈 나왔죠?
사 와이
x가, y가 일이면 x는 얼마겠니? 지금 이거 풀고 있는 중이잖아.
사요.
맞죠? 민규 맞아요? y가 일이면 x는 사예요. 요렇게 써주면 되고요. 요때는 마사라고요.
마사.
맞습니까?
아래 것도
어. 자, 똑같은 방식으로 요 밑에 거를 또 풀어주면 됩니다. 그럼 빨리 좀 풀어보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y 넣으면은 y제곱에 마이너스 이 y제곱에 플러스 이 y제곱이 이십육 나오니?
y 제곱 y 제곱 y 제곱은
진짜 이렇게 나와?
예.
그럼 좀 이상한데? y제곱이 이십육이야? 답이 그러면 y는 풀마 루트 이십육이라는 이상한 숫자가 나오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.
y는
어? 풀마 루트 이십육. 자, 그러면 또 정답이 두 개가 더 나와. 두 쌍이. x는 y는 걸어주고요. x는 y는 걸어주고 y가 루트 이십육인 경우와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인 경우가 있어요. 에, 얘들아, x가 루트 이십육이면, 아, y가 루트 이십육이면 x는 얼마일까? 나 이거 푸는 중이지?
마이너스 루트 이십육.
맞아요. 부호를 뒤집어야 돼요. 이렇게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. 이때는 플러스 루트 이십육. 이렇게 네 쌍의 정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. 이걸 다 적어야 정답이에요. 됐습니까?
쌤 답이 뭐예요? 그거.
다 정답이라고 이게 네 개, 네 쌍이.
아니 그건 아는데 진짜 저거 답 맞아요?
어.
이십육 루트.
자, 답지에 그대로 이렇게 써 있어요. 이 네 가지가. 다 정답이라고. 다 적어야. 넘어갑시다.